안 가는 거야.
이거는 어떻게 해야 돼?
응? 그건 뭐
저기다 넣어놓을게.
여기 뒤로 등거리.
아, 존나 봐.
또 구속되려고.
아, 좋아 죽을라고.
어? 이래서 또 구속된다고.
원래 사람이 변하면 안 돼.
사람이 변하면 죽어.
사람 변하면 일찍 죽어.
사람이 변하면 죽어.
일찍 죽어, 일찍.
그래.
우파 삼촌 아저씨, 한동훈 삼촌이구나.
이거 아니야, 안 그랬어.
아, 무슨 죄를 졌어요?
야, 니 최현준이하고 같이 다니지 말라고 그랬지.
무슨 죄 졌어요?
니 반토막 날 줄 알았다, 내가. 내가 뭐라 그랬어? 최현준이하고 다니지 말라고 분명히 이야기했잖아.
무슨 죄 졌어요?
내 말 들었으면은 니 반토막 안 났다, 아나?
무슨 죄 지었어요?
니 최현준이 따라 다닌다고 반토막 났잖아. 내 말 틀렸니? 내가 최현준.
뭘 알아야.
이 개딸들은 한쪽으로 모으세요. 한쪽으로. 개딸들 한쪽으로 몰아.
누구 찍는 사람들이에요? 대표님 찍는 사람들 아니야?
누구들이라고 누구들.
그거가 왜 앞에 하시래? 그거가 대표님 왜 찍어요?
개딸들 이 극자들 말이야.
아니 그거가 왜 대표님을 왜 찍냐고요?
이게 극좌파들이 말이야. 이 개딸들이 이렇게 와갖고 말이야.
어, 진짜네.
개딸들 집구석에 있든가.
특검을 거부하는 자가 범인이다.
특검 법은 이재명이 먼저 했지.
김건희를 특검하라.
범인이다.
윤석열은 특검 받아라.
거부는 이재명이 제일 먼저 했어요.
이재명을 구속하라. 김건희 특검.
이재명 구속.
김건희 특검.
개딸도 구속.
윤석열 탄핵!
자가 범인이다.
개딸도 구속.
윤석열은 특검 받아라.
탄핵이다!
해병 특검 받아라.
어디까지 진입을 했대? 이
김건희를 특검하라.
옳수.
송영길이가 이재명을 왜 안 들어오냐고 나한테 묻더라.
송영길이 열받았어, 이재명 때문에.
열 많이 받았더라. 내가 인터뷰했다 이거.
왜 들어올 놈은 안 들어오고 자기만 가둬놨냐?
주가 조작 강력사기 김건희를
의리도 없어. 호영무죄하더니 바로 손절치.
김건희 특검! 김건희 특검!
이재명을 키워 중계했습니다.
김건희 특검!
근데
호영무죄하더니.
근데 대표님 왜 찍는 거예요? 아, 왜 찍는 거예요? 끝이 있어 일어나지. 뭐
대표님은 안 찍어. 범죄자만 찍어. 범죄자.
범죄자라고 징역 가라고 찍는 거지.
범죄자만 찍어 우리는.
넌 왜 찍는 거야? 돈 벌라고 찍는 거잖아. 지는 돈 벌라고 찍는 거지 뭐. 대가리 찍으려고 찍나?
그런 얘기 허망적인 얘기를 하다 보면 끝이 없어요. 왜 찍냐고 얘기해봐.
그냥 찍어.
예, 이 아줌마 돈 벌러 나오셨대요.
그냥 찍어. 개딸.
예, 돈 벌러 나오셨대요. 이재명이 돈 좀 준다 했나봐요.
돈이 그렇게 좋은지 모르지만 돈 못 벌고 망한다 니는.
할 말 없으면 눈 깔고 쓰겠듯이. 너는 돈도 없어서 망했잖아 벌써.
야, 너 하지 마.
너나 조용히 해. 내가 너라고 어쩔 건데.
조용히 해. 개딸.
야, 네가 어쩔 건데.
아, 시끄러워.
네가 어쩔 건데.
난 내 선에서 알아서 해.
나갈래?
너, 욕하고 있어, 저분.
아, 내 선에서. 나 또 내 선에서 알아서
야, 네 면상보다 내 면상이 낫지. 나 찍어라.
팀장님 보고 있어. 이제 못 오겠네.
여기. 아, 경찰들 역할을 못해.
김건희
아, 내 딸이에요. 진짜 더럽게 하고.
야, 돈 줄까?
너 많이 받아. 네 돈은 안 받아. 난 범죄자 돈은 안 받아.
특검을 거부하는 자가 범인이다!
야, 뇌물 받아서 주는 거 좋아하거든. 뇌물 받아가 주는 거 좋아하니까, 저들은.
대장동, 이재명이 대장동이지.
기름 떨어져 있어도 너가 줄게 안 줬거든?
검찰이 사법부가 윤석열일 거냐고 한동훈일 거냐고.
야, 나 15만 원 이따 줄게.
그 책임들 똑바로 해.
같이 두면 싸우신다고 분리하셨었는데.
그러니까 거구들은 가.
누가 어딨어? 씨발 국자만 있지.
특검을 왜 거부합니까?
안녕하세요.
해줬으니까 거부하는 거 아닙니까?
선생님 응원하시는 쪽이세요?
특검을 거부하는 자가 범인이다!
대표님 응원하시는 쪽이에요? 선생님 혹시 이쪽에 이제 대표님 찾아가실 때 항상 전에 와보셨어요? 저쪽 왼쪽에 이제 반대파 쪽에 응원하시는 쪽이 많이 어떻게 응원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김건희 채상병 특검하라!
비방하시기도 하고 몸싸움도 나가셔가지고 우리 안전을 위해서 괜찮으시면 저쪽에서 좀 하셔도 괜찮거든요.
조작검사 즉각 탄핵하라!
저쪽이 왜냐면은 반대파들이 항상 설하는 거기 때문에 하시는데 방해도 많이 되실 거고 갈등이 많이 생기실 거예요.
저쪽으로 가자. 저쪽으로 좀 갈게. 빨리, 저리 가, 저쪽으로.
안전하게.
이리 와, 이리 와.
저쪽이 안전하거든요.
거짓과 도덕으로 이 정권을 이끌어가고 있는데 왜 우리가
넘어가실까요? 이쪽.
동지 여러분!
대장동 문병 윤석열 구속하라!
우리 안쪽에서 들어가세요.
탄핵하라! 탄핵하라!
일일이 오신 금을 받아먹고 나타나지 않습니다.
탄핵하라! 윤석열 탄핵하라!
받아 처먹을
잘한다!
일일이 오신
잘한다! 아이, 기죽이나 자제시켜! 기죽이나 자제시켜! 기죽이나 자제시켜! 그말해! 왜 풀어라! 왜 풀어라! 우리한테 말 못하게 하고. 우리 어머니 강요하지 마. 아, 왜 풀어놔? 그 사람들한테 따져 가서. 개소리 하지 말고.
아니 왜
아이, 저 새끼들 치워!
75년 동안 이렇게 거짓으로 꾸며온 나라니까 오죽하겠어.
저 다 찍어야 돼, 사진.
이놈들이 조작한 이 나라.
우리들 기방 딱 시켜놓잖아. 좀 봐봐. 얘는 안 봤냐고. 옆에 안 왔었잖아. 이제 지들이 이제, 어? 콜에 몰리니까 지금 거야. 이제 산에 그냥 이제 몰려오거든. 어? 국회 이제 개헌하면 저것들 이제 죽어. 윤석열 이제 죽었냐고.
어머니도 조금 솔직히 전달했으니까 조금
빨리 얼른 입막음 해. 쟤네들이나.
저쪽에다 먼저 말하고 왔어.
빨리 가서 하고 와.
씨발 씨발 또 하지 말고.
아이, 씨발 저거 하지 말고 얼른 가서 말해.
씨발 씨발 하지 말고.
열받게 하지 마. 그래, 나 피는 거 없어. 옌병 씨발 똑같은 것들이 작작 씹으려라 이 개새끼들아. 아니, 지들이 잘하면 누가 뭐라고 하냐고. 개 족같으면서 나란 일도 못하고 세금 도둑질하고, 어? 돌머리를 갖다 쳐서 뭔 개소리야. 그 아저씨 혼자 있는 거야. 잘 근데 혼자 저렇게 당하고 있잖아.
아니, 그걸 얼마나 속다고 까냐고.
늙은 아저씨들.
깎아보지.
저 아저씨 앉아. 저 아저씨 어떤 아저씨인데 가만 안 있어. 어, 여기 진짜 같다. 아저씨 치고. 사장님 치고. 치고, 치고, 치고.
안 나기라도 했나?
아이고, 낮에는 그러니까 아니, 아이고, 지금 치는 거 했잖아.
그만하지.
치는 죽었지. 이제 지금 꿈에 몰렸으니.
이제
탄핵 죽였잖아. 하면서 또 누가 없었네. 그래, 뭐, 유튜브 하고 다니는 거야. 우리 유튜브 하고? 아, 저기 왔네. 저거. 집에 있잖아.
야, 모든 놈 지도 안 보냈네. 옛날부터 있잖아. 그래요. 작년에 우리가 저기 때문에 우산 안 왔어. 다 그리고 공원에서 왔
아니, 그것이 그때 세력들이 찍히지 않았는데 또 찍혀가지고 이렇게 저것이 나왔구만.
아, 커졌대, 이제. 구속됐어. 법정 구속됐는데. 아, 커졌대. 어떻게 조용하더라고. 며칠 전에 구속이 됐는지 재판에 있다고 나왔대.
저것이 나왔구만. 그래, 며칠 전에 아이고, 뚝배기가 살도 많이 빠졌네.
지랄하고.
아주 그냥 살도 빠지겠다.
그날 가서 술 먹었는데 물 빠지고.
안 됐어.
해봐라. 더한다. 이제 자제시키네. 이제 흰머리 자제시키네. 근데 오늘 사람이 없어가지고 어떻게 빨고 있는데?
안 들어갔잖아.
아니, 사람이 없었어.
봐봐, 1년에 100억씩 자유총연맹 그 뒷돈 대주고 하는 거 봐봐요.
비가 와서 그러구나. 뭐야?
뭐야, 저거 그 아내들이 뒤에서 주장하는 거야.
아니,
이재명만 있으면 돼요.
맞아요. 아니, 저것들이 이재명 잘하니까 하는 소리요.
아,
그럼.
그러니까 이것들이 조장되고 달짝하는 지는 선수가 국민들을 분열시키는데 선수는 놓고 우리가 말려 들어가지 않아야 돼.
지랄 연명하잖아. 가만히 있냐고, 우리가.
왜 저것들한테 말려 들어가고 그래?
걔는 욕받다, 저것들은.
그래. 아야나지. 할 말은 하고 싶지.
완전, 저거 완전 간척들이야, 저거. 우리 대표님?
아직.
그런 쓰레기 정권에 의해 전부 다 밀붙어가지고 그렇게 진실을 은폐하고 숨기고 있는 게 뭐가 나라게 되겠어.
흰머리 아까 말했잖아. 저것도 지금 김건희 수사하는 것도 쇼하는 거야, 쇼. 저 쇼하는 거야, 지금.
아니, 쇼하는 거야.
그거 벗어나고 해나가려고 쇼하는 거야, 척만 하는 거예요.
하는 척만 하는 거야.
이 새끼들이 3년 남았다 그러는데 3년은 천만의 말씀이요. 얼마 안 이제 다 내려오는데 이 이원석이가 누가 쓰는 거야? 민대지가 숨겨놓은 거 아니야. 그래도 쇼하는 거라니까. 국민들은 넘어가면 안 돼.
아니,
그 똑똑한 사람들은 안 넘어간다니까. 지금 사태가 어떻게 돼가는지 모르겠어.
천원에 불렸잖아.
그래요, 그런 거야. 그러니까 모르냐고, 국민들이 알고 있는 게.
아이를 다 비리가 넘치니까 옳은 말도 못하고 진실도 못 밝히고 그것이 시녀 노릇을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얼른 녹음기 얼른 탈출을 하고 있는 거야, 우리는 지금 녹음기 지금.
최고 넘치는 것들이 다 밑에서 뒷받침하고 있지.
녹음해 놓은 게 터져야 이제 모르는 사람들도 좀 깨어서 그냥 저기 해야 돼. 우리들은 그나마 깨어서 그냥 아주 꽉 맥힌 것도 아직도 맥혔어. 꽉 맥혔더라고, 얘.
권력 있는 사람들이 그랬는데 오죽하겠어.
응. 그 30% 안 되는 사람들이 그게 문제예요. 아니, 처먹으면 사람이 돼요?
30%가 문제가 아니고 권력에 붙어 있는 놈들이 다 깨끗하지가 않으니까 더 그런 거야.
대가리에서부터 다 인간 니한데 쓰레기인데 양아치들인데.
더 그런 거야.
안 깨어 있는 사람들이 문제라니까. 아유, 사기를 창고를 치고 있으니 융화돼서 나라가 이꼴 이 모양이지. 그래도 잘한대잖아.
구속차로 김상진 구속됐으니까 또 누구냐? 다음에 들어갈 친구.
그니까 진짜 썩어. 많어. 쓰레기들 많아 저거.
저 새끼 뛴다.
1년 6개월인데 씨가 6개월도 안 살았는데.
우리가 지냐?
다음에 3년이야, 3년.
니들한테 안 된 거야.
3년 살아요. 다음에 들어가면 3년 살아요.
다 어디다 쓴 거예요? 그 땡겨갖고
3년 살아요.
우리들이 살지도 않아요. 다 속에 딱 나오는 거야. 뭘 살아 살기는.
이제 이거 잡혀가면 이제 3년 살아요.
거짓말, 순 사기꾼, 순 응? 악질들인데 뭘 살아 얘네들이. 딱 숨겨놨다가 이제 코너에 몰리니까 지금 지들 속에 이게 있으니까 지금 내부는 거지.
저 집행유예 기간이라 3년 살아요.
합체를
아면 어야 우리는.
다 쏴버리잖아. 그냥 다 얘기하잖아.
5분 있으면 오시겠네.
아, 그죠?
안 하지? 근데도 다 얘기해.
5분 있으면 오시겠어요.
나오는 대로 얘기해야 되겠다. 이제 다 도둑질이야. 이게 자기네 때 들어갈 생각하고 그 얘기 함부로 못 한다고.
저거 우리 대표님 구속하라고 저 티켓이나 똑같은 거잖아요.
대표님 저쪽에서 보실 텐데.
옷 벗겨야 되는 거 아니냐고.
뭐요, 뭐?
예? 저 이재명 구속이라고 옷 입으면 벗기라고.
야, 윤석열 구속! 옷 벗어라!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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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지나가도 되죠?
안에서 하세요. 안에서. 어차피 지금 원치 않아요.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어차피.